이렇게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건 저밖에 없을 거예요. 저를 뭐 다른 유튜버들처럼 주작하는 사람들이랑 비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버추얼 프로토콜 홀더 여러분들, 김 대표입니다. 지금 버추얼 프로토콜이 박스권에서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게 사실 어제 이 박스권을 좀 이탈하려는 상승을 보여줬거든요. 그런데 결국에 좀 위에서 저항을 맞은 것처럼 이렇게 내려왔는데 이렇게 하락을 한 이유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이 다 아시겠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에게 관세를 50% 매기겠다 이런 발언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좀 큰 하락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알트코인들도 다 무너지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결국에 이런 이슈가 없었으면 버추얼 프로토콜은 전고점을 뚫어서 뭐 3,200원까지 충분히 상승을 해줄 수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뭐 어쨌든 뭐 이런 악재가 터져가지고 좀 하락을 보여줬는데 저는 결국에 이 버추얼 프로토콜은 좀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이번 불장 때 올라가는 코인 중 하나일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비트코인이 dominance를 다 빨아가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실제로 dominance 차트를 보게 되면은 어제 하락하는 와중에 이 dominance를 빨아가면서 하락을 했죠. 그렇다는 거는 지금 전체적으로 알트코인들이 좀 더 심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하락분이 이렇게 더 컸던 건데 뭐 어쨌든 제가 저번 영상부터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있죠. 버추얼 프로토콜은 AI 관련된 코인에다가 게임까지 연관이 돼 있습니다. 게임은 남녀노소 누구나 전 세계적으로 좋아하는 분야고요. AI는 지금 핫한 키워드죠. 전 세계적으로 핫한 키워드인데 이 두 가지가 합쳐졌다. 이거는 다음 불장 때 무조건 상승할 수밖에 없는 섹터가 두 개가 겹쳐 있기 때문에 좀 큰 상승을 보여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버추얼 프로토콜을 지금부터 모아가는 건 좋은데 제가 지금 시장은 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조심해야 되는지 이것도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고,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추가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조정이 나오지 않고 바로 상승을 보여줄 건지 아니면 조정을 한번 받고 개미들 한번 털어준 다음에 상승을 보여줄 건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 제가 이렇게 분석을 해드린다 해도요, 아무런 인증 없이 분석하면은 사실 여러분들이 막 그렇게 와닿지는 않으실 거예요. 그쵸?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내용으로 저도 똑같이 최근에 매매를 했던 종목을 가지고 왔어요. 영상 보시면은 월렛 커넥트를 가지고 왔는데 이거 보시면은 매수 평균가가요 여기에요. 이게 뭐 여기 대단한 저점에서 잡은 것도 아니고 제가 보는 근거로 진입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팔기 전에 영상을 녹화했던 건데 영상에서는 한 50% 정도 되는데 제가 좀 지켜보다가 한 40 몇 프로대 팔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게 뭐 발바닥에서 잡아서 정수리에서 팔았다 뭐 이런 것도 아니에요. 대단한 저점도 아니고요. 최고점에서 팔지도 못했습니다. 그냥 제가 보는 근거로 진행을 했던 거고요. 그리고 저는 이 이미지 인증은 조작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취급을 안 합니다. 동영상으로 이렇게 인증하는 건요, 조작이 절대 불가능한 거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예요. 그리고 핸드폰으로 계좌 인증하는 유튜버는 저밖에 없어요. 그쵸? 일단 뭐 수익을 뭐 요만큼 봤다 자랑하는 게 아니고 제가 이렇게 매매하는 거 저희 구독자방에서 전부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뭐 종목 공유뿐만 아니라 다른 구독자님이랑도 소통하실 수도 있고, 여기 소통방 있죠. 그리고 제가 여기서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뭐 하여튼 제가 이 구독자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던 종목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수익을 낼 수 있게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제가 영상에서 좀 설명을 드리는 거 잘 기억을 하시면요, 뭐 발바닥에서 매수하고 정수리에서 매도하는 것까지는 아니어도 영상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영상으로 분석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보는 시점에서의 대응이 무조건 달라질 수밖에 없거든요. 최소 몇 시간의 delay가 생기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보는 근거대로 좀 타점이 잡혔을 때 실시간으로 바로 저랑 같이 이렇게 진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위에 보이는 010-2858-8008 이 번호로 지금 보고 계신 영상 종목의 이름을 문자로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서 뭐 월렛 커넥트 영상을 보고 계시면요, 월렛 커넥트 이렇게 다 보내주셔도 되지만 월렛이라고 두 글자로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구독자방 입장하실 수 있게 안내 도와드릴 거고요. 100% 무료예요. 여러분들이 뭐 저보다 돈 잘 버시면은 돈 주셔도 되는데 그거 아니면 저 돈 안 받습니다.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10원 한 장이라도 달라고 한다면요, 구독자방 있잖아요. 구독자방에다가 모든 사람들이 지금 볼 수 있게 욕 한번 세게 하시고 차단하시면 돼요. 그리고 돈 달라고 해도 안 주시면 되잖아요. 그쵸? 그리고 제가 지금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이유가 제 채널이 지금 사실 학고잖아요. 그래서 제 채널을 좀 키우려고 100% 무료로 공유드리고 있는 만큼 제 채널 구독하고요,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만 꼭 눌러주세요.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종목 띡 보내놓고요, 무책임하게 손실 보면 나몰라라는 유튜버들이랑은 달라요. 저도 지금 이렇게 같이 매수하고 있잖아요. 그쵸? 그만큼 더 신중하게 여러분들 책임지고 있다는 거고, 그런 만큼 이번 기회에 제 채널 저점에서 구독하셔가지고요, 평생 이런 종목 무료로 공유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제 채널 커지면 이런 기회 없어요. 왜냐면 모든 분들이 저희 구독자방에서 다 같이 매수하면요, 이 거래량 엄청 들어오겠죠. 그러면 세력이 이거를 가만히 지켜보겠어요? 가격이 그냥 자기 돈 안 쓰고 올라가고 있는데 뭐 오히려 thank you네 하고 물량을 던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여러분들이 제 채널이 학고 채널일 때 참여를 좀 해보시고요. 문자를 보낸다고 뭐 오해를 하는 분들이 계세요. 리딩방이다 뭐다 오해를 하실 수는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돈 달라고 하면은 지갑 안 열면 되잖아요. 그리고 저희 구독자방에서 모든 구독자분들 보실 수 있게 욕하고 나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제가 구독자방을 참여해보시라는 이유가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으로는 여러분들이 볼 때까지 delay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타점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이런 수익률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이 잘 성장할 수 있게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은 꼭 부탁드리고요. 그러면 버추얼 프로토콜로 다시 돌아와서요. 제가 지금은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이유를 먼저 잠깐 말씀을 드리면은, 비트코인 아까 Dominance 차트 보셨죠? 비트코인이 dominance를 좀 빨아가면서 시장의 자금을 빨아들이면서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신고가 갱신을 계속 하고 있는데 해외 거래소에서, 그쵸? 그렇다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이 마지막 상승 랠리를 지금 보여주고 있다. 마지막 사이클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결국에 이 사이클이 끝나면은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빠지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보여줄 거예요. 이 dominance가 빠진다는 거는 결국에 비트코인이 시장에서 차지하고 있는 비율이 그만큼 낮아진다는 건데, 그게 결국 이 비트코인 가격이 빠진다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가격이 빠지게 되면은 알트코인들 가격도 빠지는 건 여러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는 dominance까지 빨아들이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고 있고 알트코인들로 지금 자금들이 유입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dominance가 하락하면서 비트코인이 가격이 빠진다? 그러면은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나 다른 알트코인들도 전부 이 비트코인 하락분에 더해서 적어도 2배에서 3배는 하락을 할 거로 보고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진다고 해서 알트코인들로 바로 자금이 유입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비트코인 dominance가 빠지면요, 제가 알트코인들도 같이 하락을 한다고 했잖아요. 그렇다는 건 알트코인들의 dominance도 낮아진다는 얘기고요. 그쵸? 그렇다는 건 이 낮아진 dominance, 이런 자금들이 다 테더로 몰립니다. 그러면서 테더 dominance가 높아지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테더를 한번 거쳐야 되기 때문에 한번 쭉 빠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알트코인들이 더 심하게 빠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 결국에 이렇게 한번 빠진 다음에요, 올라갈 코인들 이제 다 골라서 이제 알트코인들의 대불장이 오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떤 코인을 고르느냐, 이거에 따라서 이제 수익률이 갈리게 되는 건데, 어쨌든 제가 처음에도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버추얼 프로토콜은 AI하고 게임이라는 섹터에 겹쳐 있기 때문에 무조건 다음 불장되는 버추얼 프로토콜이 좀 메인으로 상승을 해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 AI도 여러분들이 뭐 아시겠지만 뭐 동의하실 거예요. 그리고 게임도 마찬가지로 저번 불장 때 사실 게임 섹터가 오르긴 했어요. 엑시 인피니티하고 샌드박스, 이제 메타버스와 결합된 게임 섹터가 올랐는데, 결국에는 이번에는 AI와 결합된 게임이 조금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어쨌든 이제 버추얼 프로토콜 얘기를 드려보자면은, 저는 버추얼 프로토콜이 개인적으로 지금 자리에서 당장 오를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사실 여기에 작은 매물대가 있어요. 이거를 조금 차트를 한번 더 줄여서 보게 되면은 결국에 여기란 말이죠. 여기에 시초가가 있습니다. 지금 시초가에서 반등을 보여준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를 지지 매물로 삼아서 좀 다시 한번 이 전고점을 뚫으러 가는 움직임을 보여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가격대는 조금 진입하기 애매한 자리죠. 그래서 여기서는 좀 강심장이면은 지금 가격에서 좀 진입을 해보셔도 좋겠지만은, 저는 제가 다음번에 영상을 촬영하게 될 때 좀 이 버추얼 토크로 움직이는 걸 보고 타점을 말씀드릴 거니까 좀 조심스럽게 안전한 자리에서 좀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좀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어쨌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마 이 2,500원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런데 결국 2,500원보다 좀 2,400원까지 좀 빠지기는 했는데, 결국에 이런 하락은 현물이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감안하면서 뭐 발목에서 잡았다 할 수 있는 타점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어쨌든 2,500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가격에서 좀 크게 상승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계속 보다 보면은 이런 타점 잡을 수가 있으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어쨌든 뭐 조정을 받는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진입할 수 있는 가격대는요, 저는 지금 2,500원으로 보고 있어요. 2,500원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신규로 물량을 잡아보면 좋겠다 이렇게 보고 있고, 사실 지금 자리에서는 좀 진입하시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버추얼 프로토콜이 저는 여러분들한테도 말씀을 드렸지만 3,600원, 3,700원까지는 단기적으로 상승을 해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가격대에서는 물량을 좀 덜어내셔야 된다. 어쨌든 이 비트코인 상승 랠리가 끝나면은 더 아래에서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오거든요. 그래서 이 3,600원과 3,700원에서 수익 실현을 조금 마무리 짓고요. 비트코인 떨어지면서 크게 조정 왔을 때 제가 영상을 또 촬영해 드릴 거니까 더 낮은 타점에서 잡게 되면은 어쨌든 버추얼 프로토콜은 오를 수밖에 없는 코인이니까 좀 아래에서 잡아서 큰 수익을 가져갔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영상에서 기억해야 될 가격대는 2,500원에서 진입을 해야 된다, 이 가격대하고요. 그리고 3,600원 여기서 한번 물량을 수익 실현을 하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